안녕하세요. 현실라이프 주부구단 후맘입니다. 여러분들은 속옷과 양말 수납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수납 공간을 100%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보러 가볼까요? 보통 우리가 이런 서랍장들을 사용하실 때 속옷이나 양말 특히 이런 거 보관하실 때 보면 바구니를 사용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하나하나 공간이 돼 있는 이런 수납용품을 사용을 하죠. 그런데 이게 이런 식으로 두 개면 두 개, 세 개면 세 개 정확히 이 서랍 안에 딱 들어가면 좋은데 보통 그렇지 않죠. 이렇게 두 개를 넣으면 또 요만큼의 공간이 남고 또 세 개를 넣는다 쳐도 또 요만큼의 공간이 남고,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이런 식으로 바구니랑 이런 식으로 이용해서 사용을 했는데 보시면 이만큼 넣어도 또 요만큼의 공간이 옆에 남아요. 그리고 위쪽 공간도 다 남게 되죠. 이런 공간들이 짜투리 공간이 너무 아깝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맞는 바구니를 또 찾게 되거나 아니면 그 바구니를 찾는 일도 쉽진 않거든요. 그러면 그냥 옷을 여기에 칸막이 없이 놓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래도 좀 깨끗한 이미지가 좀 덜 생기죠. 그러니까 좀 너저분한 느낌이 여기는 좀 깔끔하게 보여져도 여기가 좀 너저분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바구니를 구해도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바구니 사이즈가 또 다르기 때문에 그 세트 같은 그 좀 깔끔한 그런 느낌의 수납은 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런 용품들을 이렇게 사용하지 말고 조금 더 깔끔하게 공간을 좀 활용을 해보자 라는 생각에 그냥 아예 서랍 자체를 가로 세로 사이즈를 재서 제가 일일이 칸을 제가 가지고 있는 용품에 맞게끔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으로 해서 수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서랍장 안에 직접 칸막이를 제작을 해서 수납을 하는 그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준비물을 말씀드릴게요. 정말 간단하거든요. 준비물은 폼보드, 그리고 바닥에 대고자를 판 줄자, 자, 칼, 그리고 글루건. 이 정도만 있으면 오늘 충분히 만드실 수 있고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폼보드가 있고요. 우드락이 있어요. 이게 우드락과 폼보드가 무슨 차이냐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드락은 똑같이 이렇게 이런 판넬인데 이 우드락은요, 겉에가 약간 좀 더 스티로폼 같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이렇게 연필로 찍으면은 이렇게 쭉쭉 잘 찍혀요. 좀 더 소재가 약하고 더 잘 부러질 수도 있는 그런 소재이거든요. 그런데 폼보드는 이렇게 보시면 이 면 자체에 필름지가 하나 더 덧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이 연필이 들어가는 이 찍힘 현상이 우드락보다는 훨씬 적어요. 그래서 좀 더 단단한 소재이긴 해요, 우드락보다는. 그래서 웬만하면 이런 용품들을 만드실 때는 꼭 조금 더 단단한 폼보드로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제 가로, 세로 길이를 다 재셨다면 각각의 한 칸이 8cm의 공간이 나올 수 있도록 제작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가로 4개, 세로는 8개의 칸막이를 만들면 제가 원하는 수납 공간이 될 것 같아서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이곳에서 이곳까지가 8.5cm이고요. 여기를 기준으로 0.5cm씩 양쪽에 체크를 한 번 더 해주세요. 그래서 0.5cm를 체크한 두 곳에 각각 세로줄로 5cm씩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곳은 속옷과 양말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곳은 또 다른 크기의 공간을 만들기 위해 잘라볼게요. 처음 만들 때 이런 부분 미리 잘라 놓으시면 편해요. 그런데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혹시 다 만들고 수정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살짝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이렇게 자르면 맞물린 부분 옆이 잘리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부분은 또 다른 크기의 물건을 정리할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거죠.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속옷과 양말 이런 것들을 수납을 할 텐데, 보통 이제 이런 걸 수납하시려면 또 예쁘게 접는 법을 찾아서 양말이든 속옷이든 접는 방법을 예쁜 걸 찾게 되잖아요. 근데 제가 예전에 수납 정리할 때 뭐라고 그랬어요? 다른 사람이 예쁘게 접는 게 본인이 손에 익으면 상관이 없지만 그걸 또 따라하다 보면은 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습관화된 방식대로 접으세요. 특히 여기 같은 경우는 공간이 다 단독으로 하나씩 있어서 어떻게 접어서 넣어도 그것만 꺼내면 되니까 그렇게 지저분해 보일 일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팬티가 있으면 이렇게 반 접고 이렇게 접잖아요. 보통 그냥 이렇게 접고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꽂아 놓으셔도 돼요. 이렇게 꽂아 놓으셔도 되고, 근데 이게 이제 여기 이렇게 보여지는 게 싫어요 이러면 조금 더 여기 공간에 맞게 한 번 더 이렇게 두 번 정도 돌려서 이렇게 접으시면 여기가 이제 깨끗이 나오겠죠. 그럼 이렇게 넣으면 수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양말도 마찬가지예요. 양말도 정말 다양하게 접는 방법, 얘랑 얘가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짝을 맞춰 넣는 방법 많잖아요. 근데 얘도 이 공간에 하나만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쑥 넣으면 돼요. 되게 간단하죠. 그러니까 이게 막 예쁘게 접고 이렇게 접는 그런 시간이 좀 벌어지는 거죠. 그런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서 금방 이렇게 접어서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공간을 수납을 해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수납 공간을 100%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한번 만들어 놓으면 계속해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나 공간 활용 면에서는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서 추천드려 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쁜 하루 되세요.